자, 종이접기. 예, 어릴 때부터 계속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지? 무슨 사각형이냐 이게? 직사각형이겠지. 직사각형이겠지. 그래서 여기가 60도면 여기 억각 60도로 생각할 수가 있다. 맞아요? 그 접었다 폈다 생각하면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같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 이놈의 억각도 여기로 갈 거다. 그래서 접었다 폈다 생각했을 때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거는 여기와 여기가 길이가 같게 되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하필이면 여기가 60도라고 적기 때문에 이게 무슨 삼각형이 된 거예요? 정삼각형이 됐다는 거지. 그럼 정삼각형이 이때 <clears throat> 우리가 아는 길이는 뭐밖에 없어? 높이 얼마? 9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가 몇 도예요? 60도. 여기가 몇 도예요? 30도. 자, 저번 시간 설명해 주기를 특수한 삼각형 요거는 잘 기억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정삼각형의 절반에 해당되는 90도, 60도, 30도짜리인 이 삼각형의 길이의 비들이 1대 루트 3대 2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죠? 따라서 요만큼 길이는 이거 길이에다가 루트 3을 곱하면 9가 나와야 돼. 그럼 거꾸로 가야 되니까 루트 3을 나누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3분의 9라는 것을 유리화를 해서 계산하면 3루트 3이다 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길이와 이 한변 길이는 1대 2 관계이기 때문에 6루트 3이다. 이렇게 찾아갈 수가 있겠지. 됐나요? 어쨌든 삼각형의 넓이니까 밑변 길이를 뭐로 잡으면 돼? 6루트 3. 높이 9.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따라서 27 루트 3이라는 비가 나오게 되겠죠. 자, 정삼각형이 있을 때 또 외우면 좋다 그랬지. 한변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이 있다면 수선 내려서 2분의 A. 그럼 여기가 2분의 루트 3A 높이가 나올 거고, 그래서 넓이는 4분의 루트 3A 제곱 형태가 될 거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좋다 그랬습니다. 요거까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